말 타고 가는 거 보니까 히오스인가 보네요. 그것도 공성하는데 흐흐.
뭐? 지금 감히 지상 최고 갓게임 컨커러스 블레이드 앞에서 다른 게임 얘기를 꺼낸 거냐? 반갑습니다. 큰일 났네. 좀 씻고 와서 해야 되는데. 캠은 못 켜. 숙제에서 냄새 난다고? 뭔 게임인지 해봤죠? 약간 무쌍류의 마블스러움을 얹은. 기본적으로 무쌍이 맞긴 한데 온라인이다 보니까 여러저러 뭐 콘텐츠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쌍스러운 거지 무쌍처럼 하면은 이제 큰일 난다라는 건 우선 변치 않고. 님 방제에 뭐라고 하면 됨? 바로 광고 괄호 닫고 컨커러스 블레이드 완전 재밌어요 해보세요 이러면 되나? 광고만 달라고? 방제 광고 컨커러스 블레이드. 아! 이렇게 하면 되나? 숙제방송 컨커러스 블레이드 돈 주는 곳 넷이즈 뭐 이런 식으로 붙이면 되나? 던주. 아! 이쁘게 해달래요. 컨커러스 블레이드 제일 예쁜 넷이즈.
님 밀라노 사는 슈프림이 런던.
입금 전입니다. 이쁘게 말하십쇼.
아, 그치. 오케이. 메시지 왔어. 그만하라고. <laughs> 돈 받기 싫으니 읽지 말래. 메시지.
솔직히 영사 하니까 쓰는 게 나을 듯.
아, 알았어. 미안해. 컨커러스 블레이드. 컹컹 아니고 컨커러스. 좋은 무기 뭐가 좋을까요?
띠용팀이 해포디든교 게임 컨커
추천 좀 해주세요. 저는 활 했었는데. 건랜스 조용히 해! AK47 조용히 하십시오. 자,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양손검 반으로 쪼개는 건 없나요?
여기다. 오늘 오후 8시에 컨커러스 블레이드 광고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초대 코드, 기프트 코드라는 거예요. KR0044 입력하시면 되고요. 이거 해주시면 저한테 좀 떨어진대요. 이제 <laughs> 보너스 같은 게 떨어진대요. 그 정도로 알아주시고 억지로 하지 마시고요. 뭐 해보니까 취향 맞으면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더라고요. 예, 인게임 내 마을에서 키보드에 알파벳 O를 누르고 녹봉 기프트 코드 창으로 들어가서 스트리머의 기프트 코드를 입력하면은 김나성교. <laughs> 자, 반갑습니다. 어쨌든 반갑습니다. 드디어 김나성 유튜브에도 유료 광고 포함이라는 기능을 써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 뭔 소리냐 하면은, 자, 오늘 할 게임 컨커러스 블레이드 넷이즈에서 서비스하는 게임이고요. 중세시대 전략 액션 게임이라고 이제 정리해서 부르면 되겠다.
와. 컨커러스.
그런 게임 이제 즐겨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취향 맞으시면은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
와. 정복자의 검. 와. 기적이.
자, 어쨌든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친구 금지어 안 걸리냐고요? 왜? 김나성 교단이라는 뜻인데 김나성교. 이것도 필터링 걸리면 안 되지. 나성이 금지어라고? 자, 8시야 조용. 자, 이제 광고주 친화적인 얘기만 하도록 해. 컨커러스 블레이드 저기 조용히 해. 어디 자꾸 이름을 내가 언제 그렇게 불렀어. 컨커러스 블레이드. 캐릭터를 미리 만들어놨어요. 역시 온라인 게임은 역해지. 김나성교 필터링 걸린다고?
망했네. 10렙을 찍어보자. 과연 필터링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C to move your unit to the target.
아, tutorial이 있구나. 나 따라다니는 애들이 있네. 좋다고 따라다니는 애들이. C를 눌러 부대가 당신을 따라 목표 지점으로 이동하도록 하세요. C. 부대 지향적 스킬 tutorial.
To charge the target point.
1키가 돌격. 마우스를 돌격 방향으로 이동시킨 후 마우스 왼쪽 버튼. 오, 야, 카메라 전환 봤음? 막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Press W and Shift to sprint.
멍청한 놈들. 아! 정말 충직한 부하들이네요. 나무에 박으라고 박네.
1 to deploy the shield formation.
아, shield formation이라고 하네요. 지금 영어로 들렸었죠. 우와, 잠깐만. 오. 잠깐만. 아이씨. F1. C.
Press 1 to order your unit to move to the target point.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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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야야, 고슴도치 낸다, 빨리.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잠깐. 아이, 방패를 내리면 우째. 아이고. 아, 몰라. 갈래. 나 갈래.
The progress.
와, tutorial 완료. 완벽하게 깨버렸죠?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약간 공성전 tutorial인갑지? 오, 예. 얘들아, 빨리, 빨리. 이거 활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닌가? 좋은가? 내가 모르는 건가? 스킬 안 써서 그런 건가? 숫자가 안 떠. 난 뭔가를 쏘고 있는데. 총 없나? 총? AK 그런 거 없나? Tommy gun 이런 거. 뭐야 이거? 땅을 정해야 돼? 어디 갈까요? 야, 타사 제품 언급 금지야. B사의 HO. 야, 하지 말라고. 거의 히오스 정도 언급해도 되지 않을까? 내가 보기에는 컨커러스 블레이드가 히오스 그 씹 압살할. 페아리스. 뭔가 씹덕 같고 좋다. 욕이네 이거. 씹덕 해음. 근데 상점 그런 거 없냐? 그러니까 레벨이 낮아도 격차를 줄일 수 있는 뭐 그런 거 없나? C? 그래. 이 화면이지. F5가 병사를 뽑을 수 있다고? 아이고, 안 되네. Pay to win은 아닌 것 같아. 대충 해보니까. 계약이랑 시즌 패스만 사면 된다고? 이건가? 화염과 칼날. 아, 이게 시즌 패스구나. 뭐 저기 석궁도 들고 있고. 아니, 화염방사기네?
아, 오늘 구독하면.
뭐시오? 화염방사기? 옛날에도 그 화염방사기가 있었어? 진짜? 검색해보자. 중세시대 화염방사기. 그리스의 불? 있네? 뭐 약간 토치 그것처럼 푸식한 게 있네. 김나성교다. 되네. 님들아, 이거 되는구만. 멋있다. 이런 걸 이제 뭐야? 갑자기 기술 꽂고 있어. 야, 봐, 뭐야 이거? 뭔데? 어, 씨발. 미쳤나봐. 이게 키를 모르는데? 잠깐만. 아니, 밀지마! 아니, 밀.
치사하다. 방패를 쓰다니. 오호호호호, 오늘 시작한 사람한테 얻어맞는데요. 피가 벌써 4분의 1이네요. 헤이 핫 하이 아, 어, 핫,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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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를 봐.
선물! 시험을 반듯 이 통, 반, 이런 건 좀 이제 그거 해야죠. 아무리 저희가 그 상호간의 거래가 있어서 방송을 하지만 그래도 <laughs> 이런 것들은 언젠간 수정이 될 거라고 빌며 앞으로의 이제 컨커러스 블레이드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이런 것들은 저희가 또 그냥 지나가면 안 된다. 어쨌든 뭐 선물 준대요. 다양한 부대를 유동적으로 활용해야만 전장을 제패할 수 있습니다. 용병 길드가 두 개의 부대를 준비했습니다. 연병장에서 훈련하래. 연병장! 연병장! 장창병! 고슴도 지진? 표시된 위치로 가서 F2키를 눌러 장창병 부대에게 바리케이트를 명령하세요. 아, 그래서 이제 기마 부대 달려오면 알아서 찍 죽는 거구나. 오셈. 아닌데? 아, 됐네. 아, 됐네. 이겼다! 보고만 있냐, 넌? 건방지네. 꼴밖에 안 해. 돈 줘! 와, 레벨 10! 녹봉! 기프트 코드 나도 써야지. KR 0044였지? 확인. 오, 막 이런 거 준다. 오, 이거 뭐야? 그거 어딨어? 김나성교? 끼지 않았나, 나? 캐릭터. 타이틀. 있다. 김나성 장군님께서 부여하시는 특별 칭호입니다. 오예. 가문이요? 가문은 어떻게 만들어? 얘 뭐 길드 같은 거지? 아, 빨리 길드 만들어보자. 격리 조치해야 돼. 격리 조치. 마을에서 막 채팅하면서 나 부끄러운 채팅들을 많이 치는데 빨리 격리해야 돼. 11! 안내에 따라 공성전 1회 진행하세요. 우리 수성한 거구나, 수성. 처음이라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우선 문 열면 큰일 나겠지? 오! 뭐야 이거? 못 쏘는데? 뭐야 이거? 어우, 저기야 씨.
아, 뭐야. 죽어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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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뭐야, 사람 있네? 길, 길, 길. 어휴, 나 죽어. 아니, 뭐 애들이 이렇게 많어. 병사가 매우 적다고요? 어이구, 그러네? 애들 다 죽는다. 이렇게 꼬라박으면 안 된다는 소리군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적당히 다시 돌아가서 힐하고 그래야 된다는 소리지.
없는 눈으로.
돌격하고 뒤로 빼고 돌격하고 뒤로 빼고 그러던가. 이 불이야! 아, 그럴 수도 있지. 아이, 뭐 초본데. 그죠? 아, 그런 거 신경 잘 써야겠네. 보자. 야, 길드 만들 수 있다. 가문 생성. 딱히 뭔가 확 땡긴 건 없네. 뭐야, 전쟁 코인 뭐 2만 개? 남한테 못 받나? 객출하면 되지 않나? 길드 만들 거니까 저기 돈 좀 님 유리콤.
안 돼, 안 돼.
저희 파티 못하나? 파티? 우리 공성전 하러 가자. 예, 한 줄로 서보세요. 자, 한 줄로 서보십시오. 지금부터 저희 김나성교 저희 채용이 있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좋아요. 이쪽 바라봐 주세요, 이제. 자, 그리고 죄송한데 혹시 투구 한 번씩 벗어주실 수 있으세요? 강인해 보이시는 분들 초대드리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똘망똘망해, 눈이? 사람 못 죽일 것 같은 눈인데? 이런 눈으로 안 될 텐데. 세 보인다. 파티 요청. 대체로 눈이 다 똘망똘망한데? 이제 이분, 맨 왼쪽 분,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대머리 수염난 아저씨 이쪽으로 오세요. 저희 두 분 빨리 싸워. 싸워서 이긴 사람 데려간다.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아! 아! <laughs> 응원하는 거 봐. 이겼다. 파티 요청. 아까 나랑 저기 점령했던 사람 우선 데리고 가자. 특채. 한 분 더 모셔야 되는데. 저번 판 같이 하셨던 분. 선착순 2명. 싸우세요. 무기도 똑같네. 잘 됐네. 피 터지게 싸우십시오. <laughs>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우리 점프로 응원하자. 아! 여기가 더 재밌어. 3타가 끌어당기네. 됐다! 어이구, 저, <laughs> 왜 이렇게 많어? 님들 이제 자면 돼요. 여기서 그냥 출전 누르면 이제 같이 가는 거지? 그럼 그냥 그대로 시작 누르자. 공성이네. 우리가 공격해야 되는 거네. 잠깐만, 이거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은데.
The middle siege tower is about
뭐야. 돼짐. 알고 죽으면 억울하지라도 않지. 부활.
아, 뭐야. 뭐야. 갑자기 나와가지고 왜 저래? 다 죽었어! 이거 들어갈 수가 없네. 아이고 세상에. 병사인 척하자. 장궁 들면 좋네. 병사인 척할 수 있음. 누가 뭐 맞긴 하는 거니? 이번 방송으로 확실히 안 거. 장궁 쓰지 말자. 그게 맞는 듯. 뭐지? 왜 이겼지? 적이 못 밀어내서. 그렇구만. 저 됐다. 가문 생성. 멋있는 거. 오징어. 오징어 어떤? 님들? 해골 없어. 해골이 없더라고. 김나성교니까 성하자. 성. 성. 무난하게 이런 게 어울리겠군. 가문명. 김나성 기사단. 띄어쓰기 없이 가자. 김나성교 김나성 기사단. 됐다! 길드 가입하자. 저거 어떻게 하니? 아, 신청 리스트가 있네. 신청하세요. 신청. 다 받으면 되겠지? 좋네. 오, 다 파래. 다 생긴 게 똑같아. <laughs> 자, 여러분, 전 이만 갈 거예요. 자, 컨커러스 블레이드 여기까지. 돈 준 사람 넷이즈 돈 받고 잘했습니다. 아직이지 근데. 아, 근데 이거 할만하다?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재미없었으면 바로 껐겠. 아니, 그 시간만 딱 채우고 껐겠지. 괜찮은데? 자, 어쨌든 컨커러스 블레이드 여기까지.